친구들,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은 즐거운 성탄절입니다. 성탄절의 주인공은 바로 예수님이세요. 이 땅 가운데 우리를 위해서 오셨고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독생자 예수님께서 낮고 천한 이 땅 가운데 아기 예수님의 모습으로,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어요. 오늘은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고 기억하고 축하하는 즐겁고 행복한 성탄절입니다. 다른 세상 사람들처럼 살지 않고 예수님의 오심을 기억하고 감사하고 또 기대하는 마음으로 설레는 마음으로 우리 예수님 다시 오실 것을 고대하며 기다리는 의미가 있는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오늘도 각 가정에서 성탄 예배 기쁨으로 드리면 좋겠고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 친구들 최대한 최선의 모습으로 최고의 하나님께 예배 드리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메리 크리스마스! 반갑습니다, 친구들. 오늘도 함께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드리면 좋겠습니다. 기도로 예배를 준비하고요. 단정한 복장과 마음가짐으로 성경책을 지참해서 예배에 임해주세요. 잠시 후에 시작하겠습니다. 다 함께 묵도하심으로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 축하 감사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흰 눈 내리는 기쁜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우리 모두 함께 기뻐해. 즐거운 이날 기쁜 성탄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은 기쁜 날, 오 메리 크리스마스, 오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땅에 오신 날 메리 크리스마스, 오 기쁜 날, 아기 예수 태어나신 날. 흰 눈 내리는 기쁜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우리 모두 함께 기뻐해. 즐거운 이날 기쁜 성탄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은 기쁜 날, 오 메리 크리스마스, 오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땅에 오신 날 메리 크리스마스, 오 기쁜 날, 아기 예수 태어나신 날. 흰 눈 내리는 기쁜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우리 모두 함께 기뻐해. 즐거운 이날 기쁜 성탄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은 기쁜 날, 오 메리 크리스마스, 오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땅에 오신 날 메리 크리스마스, 오 기쁜 날, 아기 예수 태어나신 날. 오늘은 기쁜 날, 오 메리 크리스마스, 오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땅에 오신 날 메리 크리스마스, 오 기쁜 날, 아기 예수 태어나신 날, 아기 예수 태어나신 날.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하나님 낮고 천한 이 땅 가운데 허름한 마구간 구유에 누이신 아기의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오심과 탄생하심을 기억하고 기념하고 축하하는 이 시간 되게 해주시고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러 오신 것을 기억하며 감사가 넘치는 이 시간 되게 도와주세요. 말씀을 드릴 때에 우리의 마음이 더욱더 하나님을 향해 뜨거워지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이 쑥쑥 자라가게 해주시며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며 자신을 주신 예수님께 찬양하며 나아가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도와주세요. 비록 코로나 때문에 함께 모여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기념하고 축하하면서 우리 사랑하는 이웃들에게 사랑을 베푸는 우리의 모두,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 우리 지난 주일에 누가복음 이 장 앞부분을 살펴봤는데 오늘은 어, 뒷부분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를 예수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양식입니다. 믿습니까? 아멘. 믿습니다. 오늘의 설교 제목은요, 함께 따라할까요? 구원을 기다리는 사람. 한 번 더 따라합시다. 구원을 기다리는 사람. 오늘 구원을 기다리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예루살렘에 사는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하나님께 받은 약속이 있습니다. 시므온아, 시므온아, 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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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않을 것이다, 것이다, 것이다. 네? 정말요? 그리스도를 제 눈으로 본다고요? 시므온은 오랜 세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길 기다리고 기다렸어요. 저 사람은 자기가 죽기 전에 그리스도가 올 거라 믿는다네.
당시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쳐 있었거든요.
하나님께서 정말 그리스도를 보내주실까?
솔직히 난 안 믿어. 온다고 한 지가 언젠데 벌써 수백 년이 지났잖아. 예루살렘 성전에는 안나라는 노 선지자도 있었습니다.
저기 할머니가 오시는구나. 안나 할머니, 성전에 올 때마다 계시네요.
노인이 뭐 할 일이 있겠나? 심심하니까 매일 오시나 보지 뭐. 할 일이 없잖아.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시므온과 안나는 늘 하나님을 섬기며 기도드렸습니다. 그리스도를 뵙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세요.
어느 날 시므온은 성령의 인도를 받아 성전에 들어갔습니다. 어, 혹시 저 아기가 혹시 그리스도신가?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뜨겁게 하시네. 시므온은 아기 예수를 안고 하나님을 찬양드렸어요. 오 하나님, 이제 그리스도를 저의 눈으로 보았으니 편히 눈을, 눈을 감을 수 있겠습니다. 제 주재여, 이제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약속이 이루어졌으니 내가 평안히 주께로 가겠나이다. 바로 그때 안나 선지자가 나와서 같은 말을 했어요.
예루살렘의 구원을 기다리는 여러분, 이 아이가 바로 그 구원자 메시아십니다.
아, 정말요? 저 아기가 우리를 구원할 그리스도라고?
정말이야?
늘 하나님만을 섬기던 시므온과 안나는 아기 예수님을 만나는 큰 은혜와 축복을 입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눈을, 그리스도를 눈으로 볼 수 있는 영광을 주신 하나님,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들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사람 누굴까요? 시므온입니다. 은혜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평생 성전을 떠나지 않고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며 섬겼던 사람 누굴까요? 안나입니다. 시므온과 안나, 나이 많은 두 사람이었지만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면서 성령의 음성을 듣고 그들이 눈을 감기 전에 예수님 오실 것이라는 약속을 굳게 믿고 나갔을 때 그, 그들은 아기 예수님을 안고 축복하는 은혜를 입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안나의 기도.
하나님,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서 그저 금시 기도합니다. 주님의 뜻을 보여주셔서 주여, 주여.
너는 너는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아니하리라, 아니하리라. 시므온이 하나님께 받은 음성이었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시므온이 아기 예수를 안고 선포하며 말했습니다. 이 사람은 많은 사람을 패하게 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이스라엘 나라의 구원자가 되실 것임이라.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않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던 시므온 제사장. 평생 동안 성전을 떠나지 않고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 기도하는 여선지자 안나. 성령의 인도로 아기 예수님을 본 시므온과 이스라엘의 구원자 예수님을 알아본 안나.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던 두 사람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찬양드렸습니다. 그 밖에도 기다림의 사람이 성경에는 참 많아요. 방주하면 떠오르는 인물 누구죠? 노아. 노아는 하나님께서 약속을 믿고 방주를 지으면서 백 년이라는 시간 동안 기다리고 인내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이 임했습니다. 온 세상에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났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비가 내렸고 홍수가 임했고 그리고 홍수가 끝나고 무지개를 보여주셔서 다시 언약의 무지개를 통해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아브라함이죠. 기다림의 사람, 하나님의 뜻을 묻고 너는 너의 고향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말씀하셨는데 기다리고 기다리는 가운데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던 아브라함의 모습도 떠오릅니다. 그런가 하면 자기 아들을 바쳤던 아브라함의 모습도 기억이 나죠. 아, 목사님 잠깐 착각했는데 위에 그림은 모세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 구, 이스라엘 애굽에서 이끌어냈던 인도자였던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핵심은요, 기다림이에요. 아기 예수님은 이미 오셨지만 그 주님께서 다시 오심을 약속하셨어요. 그걸 재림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그래서 우리 모두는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이천 년 전에 메시아를 기다리던 사람들의 마음과 같이 다시 오실 주님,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의 마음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삼행시 핵심으로 기다림이라고 지어봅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운을 떼주세요. 하나 둘 셋. 기, 기대하며 기도하며 기다려요. 하나 둘 셋. 다, 다시 오실 예수님의 재림을 생각하며 소망을 가져요. 하나 둘 셋. 림, 임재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누리는 예배를 드려요. 우리 친구들 어디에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의 임재를 누리면서 온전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의 재림을 생각하면서 기대하면서 기도하면서 기다리면 좋겠습니다.
기도드릴까요? 하나님, 무언가 참고 기다리는 것은 참 힘들고 어려운 일이에요. 하지만 끝까지 참고 기다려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던 성경 속 하나님의 사람들처럼, 시므온과 안나처럼, 모세처럼, 노아처럼, 아브라함처럼 오늘 우리도 인내하며 소망을 가지고 기다리는 사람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음을 고백하며 찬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아기 예수님의 오심을 기억하고 기념하며 축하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분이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셨다가 다시 사흘 만에 살아나셔서 하늘로 올라가시며 다시 오마 약속하셨습니다. 이 재림의 약속을 믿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세요. 그날을 기대하며 기도하며 손꼽아 인내로서 소망 가운데 기다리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다함없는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과 인도하심이 오늘도 예배하는 사랑하는 부평교회 초등부 어린이 친구들 머리 위에, 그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친구들, 예수님이 탄생하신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고 축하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 가족들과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모습을 함께 소개하고 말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성탄절이 돼서 이제 많이 바쁘고 분주하고요. 또 연말이 다가와서 우리의 마음이 들떠있기 쉬운데 이런 때일수록 더 차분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루하루를 보내면 좋겠습니다. 하루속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사라지고 잠식되어서 우리 친구들 얼굴 함께 만나서 예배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함께 기도하면 좋을 것 같아요. 꼭 기도해 줄 거죠? 그럼 우리 다음에 만날 때까지 평안하고요. 건강하길 바랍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이렇게 인사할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우와, 저 반짝이는 별들을 좀 봐. 다이아몬드 같지 않니? 저런 보석을 많이 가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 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보석함이 될 거야.
냇물이 흘려서 어디로 갈까? 아마 넓고 시원한 바다로 가겠지? 나는 세상에서 가장 크고 튼튼한 범선이 되어서 멋진 항을 멋있게 헤쳐나가고 싶어.
난 키가 아주 커질 거야. 사람들이 하늘을 향해 꼿꼿하게 서 있는 나를 보면 크신 하나님을 생각하겠지?
우와, 이 나무는 참 아름답군. 아주 안성맞춤이야.
이 나무는 아주 튼튼한걸? 난 이걸로 결정했어.
난 뭐 아무 나무라도 괜찮아.
우와, 이제 아름다운 보석함이 되겠지?
난 이제 큰 배가 되어서 멋진 왕을 모시고 바다로 나가게 될 거야.
난 도대체 어디로 가... 참, 이게 도대체 뭐야? 난 그 산에 남아서 하늘을 향해 서 있고 싶었는데.
집에 있었으면 내가 요람을 만들어줬을 텐데.
그래도 구유가 있어서 참 다행이에요.
아, 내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귀한 보석을 담고 있구나.
우와, 내가 하늘과 땅의 왕을 모시고 있구나.